Yeah. 문 닫아, 문 닫아. 난 괜찮아. 내일 아침 소파 위 시체가 되어 이름 모르는 너와 어색한 사이가 되어도 I don't care at all. Let's talking. 부기연의 너, 부기연의 너, 부기연의 너, 부기연의 원책, 부기연의 너, 부기연의 너, 부기연의 너. Yeah, yeah. 오늘은 생각도 긴 말도 필요하지 않아. 앞으로 긴장 좀 잃어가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 꽉 맨 너의 신발끈 지각생 엎드려 뻗쳐 너에게 줄 성적은 없어요. 선생들은 열정이 넘치는 날 가르치느라 엎드려졌어. 입김에 선인자는 걸린 뒤 괜히 물어봐 지금이 몇 시인지. 그 다음에 워러버러버 버러버러 이름이 몇 명이니. 랩 보기는 너네 우리가 서로 기억 못해도 지금 이름 무르익은 분위기는 멈추지 말고 나면 내부터 이발 요거 개새.
오케이, let's go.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씨발 개 족같네.
바로 가겠습니다. 자신 있네요. 오케이, 역전승 갑니다. 삼 대 이 역전승 갑니다.
개 족같네 씨발. 아
Yeah. 새끼, let's go.
난 괜찮아.
아, 이거 아니잖아. 난 괜찮아. 내일 아침에 소파 위에 시체가 되어 이름 모르는 너와 어색한 사이가 되어도 I don't care at all. Let's more drink. Boogie on and on, boogie on and on, boogie on and on, boogie on and on, check. Boogie on and on, boogie on and on, boogie on and on, Boogie on and on, check. 오늘은 생각도 긴 말도 필요하지 않아. 앞으로 긴장 좀 이렇게 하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 깡매 너의 신발끈 지각생 엎드려 뻗쳐 너에게 줄 성적은 없어요. 선생들은 열정이 넘치는 날 가르치더라 엎드려졌어. 입김이 선인장을 건넨 뒤 괜히 매물어봐 지금이 몇 시인지. 그 다음에 why don't you play get with me and friend 명인이 yeah let's boogie on and on. 내일 우리가 서로 기억 못해도 지금 이름 모르기는 분위기는 멈추지 말고 가만히 놔둬도 그대로 그냥 괜찮아. 씨발! 나도 망했어.
아!
야, 우리 폰방송 안 나와 지금. 씨발.
왜?
몰라, 안 나와 지금 우리 거. 이방 가야 돼. 자, 여러분들 누가 더 잘한, 여러분 진짜 냉정하게 해주십시오. 봉준이가 잘했다 개소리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듣는 귀가 있다면, 자, 당신부터 채점합니다.
오케이. 이건 자신 있어. 진짜로. 자신 있어.
자, 당신이 먼저 채점합니다.